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6일입니다. 2023년에는 영상을 많이 준비해드리지 못했고, 시장이 변하는 것들을 따라가기에는 사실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냥 버텨내는 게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시장이 아니었나 싶고, 태양광 산업 자체가 너무 침체가 되어 있다 보니까 변화되는 이슈들을 따라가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별로 그렇게 많은 이슈들이 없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시간에는 올해 시장들을 한번 돌아보고 내년도 시장이 어떻게 변할까, 그런 이야기들을 간단하게 한번 드려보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시작하다 보니 이제 이슈 사항 먼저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의 태양광 산업에 뛰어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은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하셔야 되죠. 예전과 같은 수익성이 아니다. 수익과 매출이 기존의 시스템과는 다를 수가 있다. 상한가 규제를 받는 것도 있고 하한가 규제를 받는 것도 있죠. 무슨 얘기냐 하면 150원 이상 무조건 나옵니다. 얼마가 더 올라갈지 몰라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발전소들도 있고, 지금 참여를 하시는 분들은 상한가 규제를 받게 되는 거죠. 모든 발전소들이. 그래서 150원 이상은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되면 변수들이 줄어드는 대신에 발전소의 발전 시간을 늘리기 위한 노력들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용량을 계속 늘리기 위한 시장도 있었어요. 매출이 좋다 보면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면적 하에서 가장 많은 발전량이 나올 수 있는 거, 가장 시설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를 고민하기도 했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그게 아니죠. 한정된 자원 안에서 발전 시간을 얼마나 높일 수 있느냐를 고민해 보시는 게 투자 대비 수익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변수들을 많이 찾아야 되다 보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언제, 어느 때, 어디에, 어떻게 설비를 했는지에 따라서 모든 발전소들은 매출이 다 다르고 100kW, 99kW 이하의 발전소가 같은 값어치를 갖는 게 아니다. 어떻게 설비를 하는지에 따라서 투자비와 수익 매출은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입찰 시장에 들어오는 것들, 사실 변수가 너무 많죠. 변수가 너무 많고 시장이 계속 흐름이 달라지다 보니까요. 2023년도 상반기에 모듈을 발주해 보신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이 최고가 대비로 한다면 거의 반토막 가까이 떨어진 것 같아요. 모듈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제조사들은 사실은 물건들을 창고에 엄청나게 많이 쌓아놓고 있는 실정이다 보니까 지금 현금 가지고 모듈 구입을 한다면 한 번쯤 비딩을 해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가격이 얼마나 낮아졌는지를 경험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공사계약을 6개월, 1년 전에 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그때 모듈 가격을 기준으로 계약이 되어 있을 거다 보니 지금의 모듈 가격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현실적으로 한번 파악을 해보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떨어졌죠. 이건 왜 그래요? 탄소인증제가 시행이 되고 이 제도가 계속 손보지를 않으면 중국산 제품들이 상대적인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라고 계속 경고를 하고 있지만 지금 정책 입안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건드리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해서 하고 제도 자체를 건들려고 하지 않고 보완을 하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중국산 제품들이 상대적인 이익을 얻고 있어요. 그런데 그걸 보완을 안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중국산 제품들이 활성화가 됐고 국산 제품들은 그런 가격이 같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중국산 제품들도 다시 가격을 떨군 겁니다. 국내의 태양광 산업이 생산 단가가 얼마나 높다, 글로벌 시장보다 우리나라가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정책적인 보완이 제대로 되지 않은 이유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에 계속 나오는 이슈죠. 국내 태양광 산업들이 많이 죽고 있다. 사실 너무 많이 죽고 있는데 이거는 피부로 느껴봐야 될 겁니다. 이쪽 업계에 계시는 업체들은 사실 얼마나 많은 회사들이 없어졌는지 알고 있고, 더 많은 회사들이 그냥 견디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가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거죠. 글로벌 시장에서 재생에너지를 3배까지 확대를 하겠다라고 당사국총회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서 선포를 했지만 우리나라는 그렇지가 않죠. 30%까지 확대하겠다라는 계획도 다시 후퇴를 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실정이었으니까요. 많이 얘기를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중국산 제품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끝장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산업 자체를 우리나라가 너무 죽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판로가 없으니까 해외 시장에 나가서 두드려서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중소기업들은 그렇게 어렵습니다. 해외에서 인허가 리스크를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사는 우리가 잘할 수 있어요. 경쟁력 가진 금액들로 할 수가 있지만 인허가 리스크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그리드를 뚫고 영업을 해서 설비를 한다, 그리고 중소기업들이 거기서 수익을 창출을 한다? 그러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럼 국내에서도 살아남아야 되는데 국내에서 살아남는 게 시장 자체가 너무나 쪼그라들고 제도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런데 어떻게 국내 산업들이, 국내 기업들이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국내 시장은 죽이는데 중국산이 없으면 안 된다, 중국산에 의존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은 말에 어폐가 있죠. 국내 제품들, 국내 기업들을 살리려는 노력 자체를 안 하고 있는 거니까, 살리려는 노력 자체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안 하죠. 그러다 보니 중국 회사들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계속 들어와요. 우리나라는 탄소 인증제 같은 바보 같은 정책을 만들어 놓고 실행을 해서 그게 잘못되었다는 걸 알고 있는데도 제도 보완을 하고 있질 않죠. 중국산 제품을 사용을 하면 130원에 판매를 하고 국산 탄소 1등급 제품을 사용을 하면 150원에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비싼 국산 제품들을 사용을 하십시오 라는 게 탄소 인증제의 취지였습니다. 그런데 중국산 제품을 300원에 사도 국산 제품을 600원에 사도 똑같은 가격에 판매를 해야 된다면 당연히 중국 제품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미리미리 경고를 했고 그런 시장이 온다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좋아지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국산 제품들은 나락으로 가고 국산 제품들은 재고가 쌓이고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런데도 아무런 제도 보완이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 태양광 산업 자체가 붕괴를 하고 있는 건데, 중국의 의존도가 높아진다? 국산 기업들, 국산 제품들을 보존해 주려는, 키워주려는 노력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 조금 문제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요. REC 발급량이 미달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정책적으로 이거를 규제를 안 할 겁니다. 정책의 목표 자체가 뚜렷했으니까 이렇게 가자라는 게 정책의 목표였다 보니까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글로벌 시장에서는 계속 생산량을, 신재생에너지 투자를 늘리고 생산량을 늘리고 있는데 국내에는 목표 물량들이 줄어 있다 보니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정책만 그렇습니까? 복잡한 인허가 과정도 있고 이격거리 규제에 대해서도 손볼 생각이 없고 국내에서 하나도 그러다 보니 생산량을 줄이고 있는 실정인데, 이렇게 앞으로 5년, 10년 가게 되면 국내 산업이 어디에서 판로를 찾아야 할까요? 사실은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됩니다. 국내 태양광 시장이 어떻게 성장을 하고 어떻게 판로를 찾아야 될지에 대해서 찾아야 되는데, 사실 전력 기반 기본 계획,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정책을 펴나가고 어떻게 신재생에너지를 육성하고 어떻게 전력을 이용해 갈 것인가에 대한 계획들을 세우는데, 11차 전기본 계획에 5, 6호기 원자력 발전소를 추가하겠다라는 계획이 급부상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력 기반 기본 계획에 따른 발전소 건설 현황을 보시려면 전력거래소에 들어가시면 이런 건설사업 추진 현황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 번 인용을 해드렸는데 여기 보면 2023년도에 추진 중인 사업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원자력 발전소, 석탄 화력 발전소, 이런 것들이 아직도 많고, 태양광 같은 경우는 계획이 잡혀 있는 것들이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사실은 인허가가 안 돼, 가중치가 안 돼, 수익성이 안 나와. 인허가는 받았지만 계속 진행이 안 되고 delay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죠. 당장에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3차의 수급 확정이 됐던 것들이 지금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24년 4월에 준공이 되는 거니까요. 원자력은 이렇게 오래 걸려요. 3차, 4차에 확정이 돼 있는 것들이 앞으로 준공이 되는 거죠. 이거를 사업 허가 시기를 보시면 어떤 정권 때 어떤 허가가 나갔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되게 민감하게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복합 화력발전소 허가가 22년 4월, 22년 5월에도 나죠. 화력발전소는 전 세계적으로 허가를 안 하고 더 이상 짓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도 우리나라는 계속 계획이 나옵니다. 이게 공사계획 인가가 돼서 준공이 되는 것들은 26년, 27년인데 또 delay가 되면 28년, 29년에도 우리는 화력발전소 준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새울 2, 3호기 원자력발전소 얘기했는데 5, 6호기도 지금 계획이 나온다라고 하니 우리나라 전력기반 기본 계획의 목표, 지금 정권 하에서 가지고 있는 목표가 명확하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는 사실은 판로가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겠죠. 태양광은 이렇게 계획이 있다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인허가도 안 돼, 개발행위도 안 돼, 환경영향평가도 안 돼, 지역 민원도 많아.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주민참여형 사업들이 많이 일어나야 된다, 그런 것들이 더 활성화되고 보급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정책적으로 그런 걸 하고 싶은 생각이 없지 않습니까? 할 수 있는 데는 너무 많아요. 저는 세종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길거리에도 이렇게 세종 도로 사이에 태양광이 설비가 되어 있는데 되게 먼지는 많이 나요. 먼지에 따라서 발전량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지만 산 중턱에 있는 것들도 발전량 저하 되게 심합니다. 그 솔잎가루들이 떨어지는 것들 때문에. 그런 거랑 비교를 해보면 사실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은 너무나 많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일반 도로, 제가 다니는 길이거든요. 일반 도로에도 태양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지자체에서 주민 참여형 사업으로 이룰 수 있다면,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건 철길이 있던 데에 설비를 한 건데 이럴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나 많죠. 태양광은. 그런데 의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민 참여형 사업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일어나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많이 일어나지 않았죠. 왜냐하면 하지 마라. 태양광 굳이 해야 돼? 태양광을 꼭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걱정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한전에 부채가 많다. 한전에 적자가 누적되고 있다. 그게 다 태양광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죠. 그러면 내년도에 한전의 적자를 최소화하고 한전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태양광도 조금은 보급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박근혜 정권 때 5대 지목 가중치를 풀어줬습니다. 갑자기. 그건 보급량이 너무나 작아졌기 때문에 갑자기 보급량을 늘리기 위한 시도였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OECD 평균에 훨씬 못 미치고 글로벌 시장에서 훨씬 못 미치는 우리는 보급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보급량을 어느 정도 늘려야 돼요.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전력수급 계획의 추진 현황을 보시더라도 이걸 다 한 달에 봐야 1기가가 안 돼요. 태양광을. 지금 계획 잡아 있는 거, 인허가, 전기사업 허가가 난 거를 본다라고 해도 그러면 1기가 정도 해가지고는 우리가 보급량을 그렇게 많이 늘릴 수 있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더 많이 늘려야 되는데 우리는 그럴 수 있는 계획이 없어요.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걸 일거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보급량은 어느 정도 늘리면서 생산 단가는 줄이고 한전의 적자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지금 정권 하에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태양광 카르텔, 민간에서 3355 짬짜니해서 나눠 먹었어. 태양광 산업을 해가지고 야, 저 적폐들 지들끼리 태양광을 나눠 먹었잖아. 그래서 수익을 많이 받잖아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공공인 측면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얼마 전에 한전 사장님이 바뀌셨는데 한전에서 태양광을 대규모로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 할 수 있죠. 한전에서 지자체랑 협업을 한다면 인허가 프리패스하고 보급량을 엄청나게 늘릴 수 있을 겁니다. 왜 기존까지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태양광 산업은 민간의 투자를 유도를 하고 전력 기반금을 가지고 많은 사업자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정책적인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정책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산업을 일으키는데 한두 군데 공기업에 몰빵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국민들이 골고루 수익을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을 펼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보급량이 너무 줄었죠. 근데도 해외에 나가서 뭐 독일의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우리가 얼마를 투자하겠다 막 이런 기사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국내 산업은 죽이고 있는데, 그러면 국내도 어느 정도의 보급량은 늘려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번 윤석열 정권 하에서 단시간 내에 보급량을 늘리고 생색을 내고 한전의 적자를 해소하고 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런 방법을 쓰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공기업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한전이 될 수도 있고 한수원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곳들을 연계를 시키면 보급량을 빨리 늘릴 수 있고 욕도 좀 덜 먹지 않을까? 대신에 민간 산업은 다 죽겠죠. 민간에서 운영을 하는 발전소 EPC 기업들, SI 기업들, 뭐 O&M 기업들 싹 다 제대로 살아나기가 어렵겠죠. 민간 시장을 죽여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3, 4년이 더 지난 다음에 다시 태양광이 산업을 육성을 하려면 너무 어려워질 겁니다. 너무 먼 길을 돌아온 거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됩니다. 내년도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내년도 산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죠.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민간 사업자가 허가를 받고 공장 지붕에 할 수 있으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금 풀 수 있고 모듈 되게 낮은 가격에 됐으니까 지금 살 수 있으니까 현금 가지고 구입을 한다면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판매 가격도 지금 입찰은 계속 미달이니까 내년도 정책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정책이나 입찰 제도나 REC나 아니면 정책 제도 같은 게 바뀌어야 되는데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을 안 하니까. 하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상황에서 참여를 할 수 있는 분들은 참여를 하시는 게 좋겠지만 그렇게 많은 여지가 남아있진 않다. 그러면 내년도에는 아예 태양광을 죽일 거냐? 대한민국의 태양광 산업을 성장률을 완전히 제로, 마이너스인데 더 많은 마이너스 제로에 가깝게 끌어내릴 것이냐? 그럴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럼 인위적으로 키워야 되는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의 보급량은 만들어내야 될 테고, 그렇게 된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그러지 말고 민간 사업자들을 키우고 정책적인 수혜를 더 많은 국민들이 볼 수 있도록 시장을 활성화하는 대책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찍다 보니까 내용들이 조금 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필요하신 분들한테 정확한 정보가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잊지 않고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태양광 산업 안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